후종인대는 척추체의 뒤쪽에 붙어 있으면서 세로로 내려가는 인대, 척추신경근증이라든지 또는 척수증이라는 신경 자체의 마비성 질환을 일으키게 됩니다. 과연 이렇게 무서울 수도 있는 후종인대골화증 진단은 어떻게 하냐? 일단은 단순 엑스레이 검사를 해보면 됩니다. 이렇게 엑스레이를 옆에서 딱 봤을 때 엑스레이는 뼈가 보이는 검사이기 때문에 후종인대 초기에는 잘 모르지만 후종인대 골화가 좀 진행이 돼서 석회화가 있으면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 각도로 이렇게 엑스레이를 잘 검사해 보면 진단이 되고요. 뼈를 잘 볼 수 있는 방법이 또 씨티라는 검사가 있죠. 그래서 실제로 디스크와 후종인대골화증을 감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쓰리디 씨티입니다. 또 엠알아이를 하면 뼈가 새카맣게 자라 들어가는 것도 저희가 영상적으로 충분히 진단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할아버지 할머니나 엄마 아버지께서 후종인대골화증으로 고생을 하셨다면 엑스레이나 씨티 정도는 한번 검사를 해볼 필요가 있는 거죠. 왜? 이십오 퍼센트 정도에서 나타날 수가 있다 그랬죠. 자, 치료는 무조건 수술? 아닙니다. 잘못된 의견이고요. 초기에 후종인대골화증은 비수술적 치료로 충분히 됩니다. 첫 번째, 증상이 있으면 약간의 저림과 목의 무거움 정도는 통증은 안정하고 운동을 좀 제한해서 많이 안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단한 보조기를 할 수도 있고요. 소염 진통제라든지 약간의 스테로이드를 복용을 하면서 약물 투여로 충분히 좋아질 수가 있고요. 이 보조기나 물리치료를 병행하면서 기본적인 치료로 충분히 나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비수술적 치료에는 반응을 보이지 않는 경우가 있지만 초기에는 일반적인 관절염 치료나 디스크 치료처럼 충분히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점점 점점 신경 통로가 목 졸라져서 신경 압박이 심해서 질병의 심각도가 올라가게 되면 수술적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수술을 하는 방법이 목 앞쪽으로 들어가서, 네, 좀 무서운 얘기지만 목 부분에 있는 피부를 절개하고 기도나 식도를 벌리고 하는 수술 방법이 있고요. 목 뒤로 하는 수술을 하게 됩니다. 아, 선생님, 앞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수술하는 거예요? 일반 디스크는 요 디스크 사이로 들어가서 수술을 현미경으로 하게 되죠. 그런데 후종인대골화증은 대개는 뼈 뒤에서 자라기 때문에 이 뼈 자체를 이 블럭으로 잘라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디스크 질환은 디스크만 잘라내면 되지만 후종인대골화증은 이 앞에 있는 뼈를 한 마디나 두 마디를 크게 잘라야 되기 때문에 이 공간이 많이 비어 있으니까 어떤 이물질을 넣어서 핀으로 고정해야 되는 그런 수술에 해당될 수 있고요. 어, 후종인대골화증이 뼈에만 국한되지 않고 길게 너무 넓게 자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여러 마디를 자를 수가 없어요. 굉장히 위험하고 의학적으로 기술적으로 불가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 뒤에 있는 이렇게 삐죽삐죽한 요 후궁이라고 하죠. 경추 후궁을 열어주는 기법의 수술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신경을 누르고 있지만 뒷문을 열어줘서 신경 통로를 열어주는 방법들이 많이 있어요. 사실 저도 대학에 있을 때 어, 개인적으로는 이 후종인대 골화증의 어, 목 뒤쪽 접근 방법을 수술을 이제 일본 가서 연수도 받고 수술을 많이 했거든요. 앞쪽으로 접근해서 직접적으로 후종인대 자체를 긁어내는 경우도 있고, 또는 뒤쪽으로 들어가서 후궁이라고 하는 뒤쪽 문을 열어줘서 신경 통로를 크게 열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뒤쪽 문을 어떻게 열어주냐 방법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고, 굉장히 심한 경우에는 앞으로도 접근하고 뒤로도 접근해서 하는 방법도 있고, 또 뒤로 접근을 했을 때 조금만 문을 열어줄 거냐 많이 열어줄 거냐에 따라서 못을 박냐 아니면 뼈만 이렇게 성형을 해줄 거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런 수술에 대한 이야기는 이제 전문가들을 만나서 더 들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경과는 신경 압박이 오랜 기간 동안 지속될 경우 되돌릴 수 없는 변화가 바로 척수신경에 나타납니다. 그래서 증상이 심하거나 악화될 때는 치료가 반드시 필요하고요. 그냥 일반적인 뭐 한방치료나 침치료, 대증치료로 절대로 안 되고요. 목 전문가들을 만나셔야 돼요. 그리고 척추에 무리가 안 가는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즉 자세라든지 무거운 모자를 쓴다든지 목을 너무 많이 뭐 움직이고 꺾는 두두둑 두두둑 이런 거 있죠. 그렇죠? 또는 후종인대 골화증 환자가 막 소파에 이렇게 막 너무 기대서 자세를 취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피하셔야 돼요. 그래서 자세를 올바르게 해서 척추에 무리 주는 일을 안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후종인대 골화증은 처음에는 별것이 아닌 걸로 시작을 하지만 이 신경통로가 완전히 막혀 있는 경우에는 굉장히 무서운 사지마비까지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천천히 자라는 침묵의 사지마비 유발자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위축이 돼서 겁을 먹고 너무 큰 수술을 잘못한다든지 한 명의 의견만 듣고 수술을 뭐 선택한다든지 절대 그렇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해서 적절하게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지, 수술적 치료가 필요하면 전방으로 할지 후방으로 할지에 대한 그런 정확한 치료를 하시면 충분히 극복될 수가 있는 그런 질환입니다. 그래서 명확히 혹시 가족력이 있으면 검사해봐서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